올리브오일, 야호! 아, 맛있겠다.
이거
모두 모두 제자리야.
당하는 거 뭐야?
정리하는 거 보여. 모두 모두 제자리에 정리하고 있어요.
지들이 당하는 거 뭐야?
시리가 정리하는 거 보여.
네 눈이가 문 뭐야? 뭐야?
보여.
뭐야?
보여. 정리하는 거 보여. 잘하네, 정리.
문 따라하는 거 뭐야?
문 닫고 있는 거 보여. 정리를.
문 닫고 있는 거 뭐야? 지들이 당하는 거 뭐야? 눈이 당하는 거 뭐야? 눈이 당하는 거 뭐야?
보여.
지들이 당하는 거 뭐야?
보여. 정리하쇼.
내가 했지?
로봇 청소기 어디 갔지? 로봇이 없어졌네.
아, 저기 만들다가 다녔다가 뭐야 했지?
케이크 가지러 가요.
저거
맛있겠다. 로봇가 여기 또 있네.
어디 케이크 다녀.
순이는 엄마 와플 만들어줄게.
뜨거워.
자리로 가자.
어디서 웃다.
순이가 접시 들어.
맞아요.
<laughs>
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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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요.
너무 귀여워요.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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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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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번호 1번 계란. 우와, 공구에서 샀거든요? 되게 괜찮다. 12,000원에 산 것 같은데 너무 좋아요. 귀여워.
엄마도 한 번만 해보자.
혼자 할 거야?
혼자 할 거야?
네.
같이 차례차례 해야지.
친구가 이거 빌려주는 친구가 이거 내 거야.
어. 어. 어?
소리가 이뻐.
맞아, 슬퍼. <laughs>
네.
모두 모두 제자리 하는 아기를 보고 계십니다.
이거 내가 어디 어디 해주세요. 보여? 이거 내가 어디 어디 하는 거?
보고 있어.
내 꾸가 이제 꾸도밖에 안 봐. 이제 꾸도밖에 안 봐.
이제 구로 바뀌어서 우리 자러 갈 시간이야. 모두 모두 제자리하고 자러 가자.
여기 와가지고 돼 있죠?
거기 토마토랑 피망이랑 계란 후라이랑 들어있는데 맛있겠다.
안장 남았다.
야, 모두 모두 제자리 진짜 잘한다.
빨리 왔는데 꾸가 됐어.
응, 구가 되면 우리 자러 가요. 야.
어디 뜯거든? 자, 우리 꺼내볼까?
정리한다며 자러 가기로 했잖아. 꺼내면 어떡해. 다 정리했네. 자, 인덕션도 꺼주세요.
이거 내가 당겨하는 거 보여? 이거 내가 당겨하는 거 보여?
보여. 정리 잘하네.
당기가 원래 짜자지에 있던 당기가 어딨지?
여기에 정리해줘. 여기.
고마워. 시준이 최고.
찌주지가 땅에 앉는 거 보여?
동이가 계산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계산기 만들고 돈놀이 하고 있습니다. 뭔가 멋진 걸 만들었는데?
아, 기타가 됐네?
야, 제가 안 해줬는데.
기타가 됐네?
이야, 기차 만들었어요. 테이프 자꾸 달라고 하더니 기차 만들었어.
기타가 언제?
귀여워. 근데 기억하더라고요. 여기 다이소 건물인 거.
아니, 엄마 기타야, 엄마 기타. 엄마 운동장 친구 봤지?
그럼. 엄마랑 시준이랑 친구 보고 왔지? 문화센터 가서? 물감놀이도 했지?
아, 이거는 뭐지? 이거는 뭐지?
저거 가게 이름이야.
여기는 빠빠, 여기는 밥, 여기는 밥, 여기는 밥, 여기는 밥, 밥, 여기는 밥, 여기는 밥, 여기는 밥집이야, 밥집.
맞아, 여기 밥집이야. <clears throat> 식당이야, 식당.
신랑이가 또, 어머, 찌르지가 뭔가
테무에서 산 걸로 버티고 있어요. 진짜 퀄리티 별로 안 좋거든요? 근데 재밌어요.
막 이거 들고 있을까?
이거 들고 있을게. 펜슬 들고 있을게.
이거 어디 간 거지? 이거 어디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 어디 있던 거야?
그거? 엄마 밀어도 돼, 엄마 밀어도 돼.
밀어줄게.
아니, 이거 당구가 없다고? 아가리가 있었지, 근데. 옛날에 당구가 없다서 아가리가
옛날에는 냉장고가 없어서 항아리가 있었다고 말을 하는 중입니다.
이거는 강아지 뚜껑이야.
맞아, 그 항아리 뚜껑이.
강아지 뚜껑은 강아지 구워요.
<laughs>
강아지 구워요.
항아리 만들어줘서 고마워요. 그랬지. 엄마 애기가.
아가지.
장독대라고도 합니다. 이건 뭐예요?
냉장고에 냉장고.
냉장고 문 좀 만들어 볼까요, 우리? 에어컨은 여름에 시원하게 해주는 거야. 에어컨 만들어줬거든요. 그랬더니 또 좋아하고 공기청정기랑 <laughs> 금동이가 좋아하는 것들을 만들어주었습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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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
즐거워요?
우, 고기장당이는 머린 놀이냐?
공기청정기는 소리 나지.
바닥에 두드려서 고기장당이는. 에이, 근데 머린 놀이냐?
에어컨 사실 소리 별로 안 나.
에어컨.
자세히.
이거 먹을 거야.
그래, 좋아.
엄마
귀여워. 자다 일어난 어린이. 낮잠 자고 일어나서 딸기 먹는 중입니다. 아소정가요?
맞아요.
오늘의 OOTD. 하도 골프복을 입을 데가 없어서 골프복 입음? 맛있겠다. 리본, 레드 리본. 오늘도 비지북. 맛있다.
떠세요.
오랜만에 금동이도 같이 갑니다.
떠세요. 떠세요. 이건
같이 쓰자. 시진 여기 박신 써줄게. 박.
아빠랑 시준이 거 바뀌었네. 이거 시준이 거 이거야.
이건 엄마 거.
이거 엄마 거. 어? 자, 우리 가족은 여기에 같이 살자. 자, 시준이 거. 자, 시준이 것도 주세요. 아빠 해줄게. 봐봐, 시준아. 아빠가 여기다 시준이 거에다가 불을 쭉. 여기 시준이 거 여기. 슈. 자, 엄마도.
엄마 거도.
엄마 것도, 시준아 엄마 것도 아빠가 해볼게.
응.
자, 신아 이거 무슨 노래야?
아빠는
아빠 힘내세요야. 어? 우리 종소리 내볼까 아빠랑?
응.
아빠 해보자. 시작.
너 너무 신기해. 근데 겁나 쟁였고요.
갔다 왔으면 아빠 안아줘야지. 아빠 안아줘야지. 신아 아빠 안아주세요. 회사 갔다 왔으면 시준아 아빠 하고 안아줘야지. 아빠도 이러잖아. 시준아 이렇게 하잖아. <laughs> 아, 저걸 신는 거였어. <laughs> 시준아, 그 아빠 양말 신고 지금 회사 갔다 왔어?
<laughs> 너무 귀여워. 오빠 저거 청바지 샀더니 클모로코에서 양말을 주셨거든요. 근데 저거를 꼭 지금 신겠대요. 신겨주세요 그러더니 신더니 회사 갔다 온대 아빠처럼.
여기 다칠 수 있게.
진짜 귀엽다.
아빠 구두 이렇게 그렇게 신는 거 아니고 아빠 다시 신겨줄게. 자, 봐봐. 이렇게 신어봐. 자, 신어봐. 아빠 양말 신고 신어봐. 자, 신어봐. 자.
회사 갔다 올게.
회사 잘 갔다 와.
문 여는 척만 해야 돼.
빠빠이.
진짜 열면 안 돼.
빠빠이.
빠빠이. 안녕히 다녀오세요.
시 가방 안 메고 가? 회사 갈 때? 아빠 가방 메고 가는데?
어.
어?
회사 갔다 올게.
회사 갔다 왔어?
어, 잘 갔다 와.
회사 갔다 왔어?
잘 다녀왔어? 오늘 어땠어, 하루가?
아빠 안아주세요. 회사 갔다 왔으면.
괜찮은 하루였어?
아빠 안아주세요.
<laughs>
엄마도?
시윤이 회사 잘 갔다 왔어?
이제 나갔다 왔다.
아, 시준이 회사 잘 갔다 왔어. 아빠 양말 신고. 아빠
이거 아빠 양말이야.
아빠 양말이야? 근데 시윤이가 신었어?
아빠도 신겨주려고?
손에다가?
빨리 나가.
아빠 발 양말 신었잖아, 아빠.
이거 지가 벗고 신은 거다.
아, 진짜?
빙글빙글.
어.